시래기 목살 전골 시작해 주십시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내가 좋아하는 거다.
네.
고기는 뭐 아무래도 목살이 제일 그래도 담백하기 때문에 목살로 준비했거든요. 오늘 이 전골에는 시래기가 좀 길쭉길쭉하잖아요. 그래서 시래기와 비슷한 식감을 좀 내기 위해서
오, 길게요?
오.
예, 좀 길게, 좀 이렇게 길게.
아하. 아, 이것도 포인트네요.
뭔가 좀 이렇게 좀 먹는 맛이 있겠죠?
네, 그래서 돼지고기를 먼저 볶아줄 텐데요. 저는 식용유하고 들기름을 같이 사용하겠습니다. 이 들기름만 사용했을 경우에는 너무 좀 향이 진해서 식용유하고 들기름을 같이 1대2 정도,
네.
1대1.
예, 1대2 정도 넣고, 그리고 마늘. 예.
와, 향이, 들기름 향이 확.
아, 이렇게 볶고 이거 맛있겠는데요?
네.
약한 불에서.
네.
오.
네.
네.
오.
네. 자, 여기서 셰프의 팁 하나 들어갑니다.
이야.
돼지고기 잡내 잡고 전골에 풍미를 끌어올리는 무엇일까요?
아. 정답.
박군!
생강.
좀 더 생각해 보세요. 네. 가루입니다.
어?
가루.
강황가루.
강황가루 아니죠.
산초가루.
산초가루 아닙니다.
후춧가루.
후춧가루 아니죠.
계피가루.
계피가루 아니고요.
미숫가루.
미숫가루 아닙니다.
콩가루!
콩가루 아니고요. 네. 흰색, 흰색!
자,
밀가루!
밀가루 아닙니다. 전분가루입니다. <laughs> 전분가루입니다. <laughs> 전분가루.
전분가루요?
네.
오.
사실 이런 고추장이 들어간 찌개나 전골류는 저는 좀 걸쭉하고, 그죠? 왜 다음날 먹었을 때 좀 더 맛있는 게 있거든요.
네네네네.
그래서 전분가루가 들어감으로써 농도를 잡아서 좀 걸쭉한 식감, 그 다음에 고기 잡내 좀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네. 이따가 보시면 알겠지만 1시간 정도 끓인 것처럼 굉장히 좀 걸쭉해지는
걸쭉해지죠.
걸쭉하게 됩니까?
겁니다.
아, 전분가루가
예. 그렇죠. 이제 고기가 어느 정도 색깔이 올라오고 볶아졌잖아요. 그럼 여기에다가 고기의 양념을 살짝 입힐 텐데요.
맛술이요.
맛술, 그다음에 간장,
얼마 정도요?
이렇게 해서 살짝 볶아준 다음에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게 아까 저희가 끓였던 시래기 국물 한 1리터 정도 되거든요.
국물. 아, 그게 여기까지 쓰임새가 오는구나.
시래기 국물만 들어가요?
네, 시래기 물 들어갑니다.
야, 근데 전골은 사실 이게 와, 국물이 생명이잖아요. 근데 감칠맛 시래기 국물 갖고 충분할까요?
아, 충분해.
충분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국물이 달라.
자, 이렇게 해서 육수 넣으면 들어가는 채소들, 요 재료들은 그냥 먹기 좋은 크기로 양파, 호박, 파, 대파, 네.
아,
고추, 채소를 넣겠습니다.
네네.
지금 감자.
감자.
그래서 센 불로 이렇게 끓여드리고 여기에 고추장까지 같이 넣고 끓여주도록 할 텐데요. 고추장이 4큰술, 그 다음에 고춧가루가 2큰술, 설탕 1큰술. 요 비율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양념을 내는 재료는 세 가지만 들어간 거네요.
네네, 세 가지.
약간 육안으로 봤을 때는 고추장찌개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시래기의 식감, 맛을 오늘 최대한 끌어올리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예.
극대화.
그래서 두부.
네.
저는 요번에 으깨서 식은 시래기하고 같이 버무려서,
네.
어긴다고요?
예.
어긴다고요?
예.
네.
그래서 두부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칼등으로 하셔도 되고, 예.
아, 너무 쉽게.
아, 그래.
손으로,
그 손으로 하는 게 멋있어.
예, 예. 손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시래기는 너무 잘게 써는 것보다는 좀 어느 정도 길이감이 있게.
네.
요 대부분은 조금 억셀 수 있으니까, 예, 요건 좀 잘게 썰어가지고.
아, 잘게.
두부를 으깨서 넣는 이유가 있을까요? 두부를 으깨서 넣는 이유가 있을까요?
시래기가 아무리 좀 손질을 잘한다고 해도 약간 좀 까끌까끌 하잖아요.
네.
그죠? 그거를 조금 더 부드럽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계속 으깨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예.
아,
이렇게.
약간 나물 무치듯이 하는구나.
예, 예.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렇게 놓으니까 꼭 비지 넣어갖고 이렇게
네.
예.
저거.
아, 이렇게 되면 이제 비지 같은 역할도 하는 겁니다.
네.
근데 이제 이 재료들을 여기에다 사실 다 넣고 끓이게 되면 그냥 비지찌개 같이 돼버려서 다 풀어지니까 저는 이제 요거를 조금 더 맛을 좀 느껴보시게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넣는 거고요. 여기에 양념 좀 주시겠어요?
예. 국간장,
네, 국간장 1큰술.
거기에다 또 한다고요?
네. 그 다음에 액젓.
액젓 2큰술,
액젓은 한 2큰술 정도. 예.
아, 여기에 이 양념이 좀 들어가 주는구나.
네. 그리고 후추 조금 넣어주시고요.
탈, 탈, 탈.
네, 탈 넣어주시고 색감을 위해서 홍고추.
와, 이거 그냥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요?
네. 홍고추도 셰프님 요거 좀 계속 좀 치대 주시겠어요?
네.
네.
이 정도 됐나요?
네, 조금만 더 해주세요. 이게 오래 치댈수록 식감이 더 좋아져요.
아, 그래요?
네.
잘 믹스가 되니까.
꿀팁이다, 꿀팁.
내일 정도까지도 괜찮습니다. 아침까지 한 3시간 정도만 치대면 네, 식감이 더 좋아져요.
그러니까 저는 시래기를 사실 먼저 넣고 끓일 줄 알았거든요. 밑에
어.
네.
시래기 먼저 깔 줄 알았는데 시래기를 아직도 안 넣고 있어요.
안 넣겠다는 뜻인 것 같은데?
야, 어떻게 하실지 되게 궁금하다. 야, 전골이 지금 소리가
와, 색깔 봐요.
점점 더,
자갈자갈자갈자갈.
냄새까지.
예.
그리고 지금 보시면 진짜 농도가 걸쭉해졌죠, 벌써.
네.
벌써 농도가 이게 고추장찌개처럼. 오. 처음에 전분 넣은 게 유현수 셰프의 킥인 것 같아요.
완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근데 참 역시 프로들은 쉽게 쉽게 간단하게 모든 걸 완료를 시키시네.
통째로 넣어요?
현수 스타일은
설마? 설마?
네, 자,
그렇습니다.
오!
아,
와.
아, 그렇게 해서
그래서 조금씩 풀어 헤쳐서 먹을 수 있게. 아.
시래기 목살 전골이 완성됐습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유현수 셰프님의 시래기 목살 전골이 완성됐습니다.
야, 진짜 유현 셰프님은 와, 예술이다, 예술.
야, 설마 했는데. 와.